사도행전 삼 장에서 봅시다. 음, 사도행전 삼 장 사 절서부터 십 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그렇게 읽을게요. 음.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같이요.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이거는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고 평생 나면서부터 어, 이렇게 부족하여 구걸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베드로를 만나는 장면이 지금 쓰여 있습니다. 이 성경은 너무 많이 아는 성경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이렇게 부족하여 어, 지금 아름다운 말로 쓰면 장애인이지요. 장애인도 어느 정도 장애인이냐 하면은 평생 엎드려서 한 푼 줍쇼 하고 구걸할 수밖에 없는, 더우나 추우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성전문에 앉아서 들어가는 사람 발만 바라보고 얻어먹을 수밖에 없는 인생. 그 다음에 숨이 끊어지기 전까지는 이 인생에서 한 발자국도 바꿀 수 없는 인생이 지금 여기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생이 성전 문 앞에 있어요. 성전 문 앞에 서서 그냥 자기가 최대한도로 머리를 써서 생각한 게 그래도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이 저 들밖에 있는 사람보다는 낫지 않겠느냐. 그러니 내 성전 앞에서 한 푼 줍쇼 하면 그래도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착한 마음을 가지고 한 푼을 주어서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연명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최대한도로 머리를 써서 생각을 해가지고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인생의 생각의 지혜의 최대치가 성전에서 구걸해서 먹고 살자. 이게 최대치예요. 다른 방법은 없어요. 그리고 들밖에 있는 사람보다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이 조금 더 사랑이 있을 것 같으니까 성전문을 지혜롭게 얻어가지고 문에 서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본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러면서요. 또 올리세요. 그가 그에게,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며 바라보거늘, 그 다음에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랬어요. 오늘 비를 뚫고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은 하나같이 어떤 마음이냐 하면, 예수님, 내가 인생이 조금 부족해요. 건강도 부족하고 돈도 부족하고 자녀도 부족하고 두려움도 있고 여러 가지가 부족해서 어떤 날은 잠을 못 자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심장이 뛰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주저앉고 싶고 내일이 죽음이 왔으면 좋겠는 날들도 있어요. 인생이 무거워요. 한순간도 어찌 그리 편치 않은지 주님, 나에게 구원이시고 사랑이시고 무엇이든지 다 줄 수 있는 그분이 주님이라고 하니, 주님, 비를 뚫고 왔으니 나에게 이 부족하고 두렵고 불안한 것을 좀 채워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오셨어요. 이 성전 문 앞에 서 있는 구걸하는 인생과 다를 게 없어요. 왜냐, 이 사람도 자기의 부족을 채우기 위해서 성전 문 앞에 앉아 있는 거고, 여러분들도 지금 성전에 올라와서 그 구원자 하나님 앞에 나의 부족을 채우기 위해서 지금 주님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예배는 곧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고 주님과 시선을 마주치고 있는 거거든요. 주님, 예배 때 나 좀 바라봐 주세요. 그런데 지금 베드로가 이렇게 말해요. 싹 들여다보고 날 봐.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화답했어요. 주님, 지금 주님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어요. 나의 부족을 채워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말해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그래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께, 이렇게 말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 이름을 주고 이 구걸하는 걸인이 그 이름을 받은 순간, 그 이름을 아는 순간이 아니라 그 이름을 아멘을 하고 내가 받은 순간, 구걸하는 인생이, 걷지도 못하는 인생이, 멸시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아무리 머리를 써도 다른 사람 맨 밑에서 얻어먹고 살아야 되는 인생이 어떻게 됐느냐 하면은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그 다음에요, 팔 절 올려줘 보세요. 팔 절 다 같이 읽으세요. 아멘. 이 사람이 평생 이 사람의 인생이 걸을 수 있을까? 구걸하지 않을 수 있을까? 남의 밑에서 발바닥만 쳐다보면서 한 푼 줍쇼라고 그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 바꿀 수 없어요. 이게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상식입니다. 여러분들도 그 상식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냥 간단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들고 있을 거냐, 가슴에다 집어넣을 거냐. 들고 있으면 구걸하는 인생에서 바꿀 수가 없어요. 이 거지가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나사렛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이 온전히 일어났다면 진작에 일어나고 뛰고 걸었을 거예요. 그런데 교회는 좋은 곳이야, 은혜가 있는 곳이야, 교회 다니는 사람은 좀 착해 라고는 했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기적이요, 구원이요, 치료요, 내 인생을 전부 한순간에 바꿀 수 있는 그 이름이 예수의 이름이라는 것을 온전히 믿지 못했다는 거죠. 온전히 믿지 못했어요. 여러분, 지금 수요일날 여기까지 와서 목사님 설교도 듣고 또 모질라서 제 설교도 듣고 우리 성도들처럼 예배 즐거워하시는 성도들이 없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모하는 마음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사모하는 마음이 다 가득해요. 그런데 사모하는데 믿고 사모하느냐 그냥 알고 사모하느냐 차이가 너무 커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곧 기적, 구원, 생명, 내 인생을 한 방에 로또보다 더 바꿀 수 있는 그 능력. 근데 로또는 열심히 긁어. 왜냐? 그래도 만분의 일의 확률은 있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백발백중 전능하신 분이고 구하는 것마다 주지 않는 게 없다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은 로또보다 덜 믿어. 이것을 여러분 오늘 진멸시켜야 돼요. 믿음은 구하면 주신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고 그분이 구원자라는 건 알고 있어요. 근데 그분이 내 마음속에 가득 막 이 가슴이 그냥 넘쳐서 갈라질 정도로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가득 차느냐는 거죠. 가득 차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이 문 앞에서 붙들고만 있는 거예요. 주님 구원자지요? 주님 기적이시죠? 로또보다 더 큰 능력을 가지신 그분이시죠? 이렇게 여러분이 믿어야 되는데 믿어지지는 않고 붙들고만 있는 거예요. 문 앞에서. 문 앞에 있는 거지는 치료받을 수 없어요. 문 앞에 있는 거지는 절대 치료받을 수 없어요. 성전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성전 안으로 들어간다는 뜻은 뭐냐? 나사렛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이면 모든 것이 한 번에 되어져. 그 믿음이 나 안에 벅차도록 차야 돼요. 제가 여기까지 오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났죠. 여러 가지 일들이라 함은 다 무거운 문제들. 내 능력은 요만큼인데 문제는 이만해서 그걸 어떻게 해결하지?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산적해 있는데 그 문제를 어쨌든 다 해결하고 왔어요. 그런데 아우, 이거 어떡하면 좋아? 너무 커. 나는 실력이 없는데 문제는 이렇게 커서 이거 어떡해? 어떡해? 주님 믿음 주세요. 믿음 주세요. 죽은 자를 일으키시고 문둥병을 치료하시고 그냥 못하시는 게 없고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산을 들어 저 산으로 옮기시는 그 예수님이 믿어지게 하세요. 믿어지게 하세요. 그러면 이만했던 문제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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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해보는 거지 뭐 이렇게 되어져요. 기도할 때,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이게 하, 하, 하 내려와서 해보는 거지 뭐, 그게 믿음이거든요. 우리는 어떤 문제든지 다 이만한 문제인데 예수님은 그거는 너무 가볍고 쉬워 라고 말씀하셔요. 우리는 이만한 문제가 주님은 가볍고 쉬워. 그런데 딱 조건이 있어요. 믿음 외에는 이런 능력을 만질 수 없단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믿음 외에는. 그러면 예수님은 구원자라고 딱 생각은 하는데 붙잡고 있는 자는 인생을 바꾸고 뛰고 걷고 모든 사람들 앞에 내 인생이 바뀌었습니다라고 보여줄 수 없다는 거예요. 보여줄 수 없어요. 우리는 다 믿는다고 여기 앉아있지만 주님이 보실 적에는 문 앞에 있는 믿음인지 성전 안에 들어간 믿음인지 주님이 아셔요. 성전 안에 들어간 믿음은 해결을 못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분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구원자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구원자라니까 여러분이 하도 들어서 감각이 없는데 지금 나면서부터 발목이 잘못돼가지고 힘도 없고 걷지도 못하는 사람이 아무리 치료받아도 한순간에 일어나서 그 다리가 힘을 얻어서 걸어가는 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못 일어나요. 그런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즉시 어? 걷지 못하는 걸음뱅이가 걷네? 뛰네? 난리가 났네? 모든 사람들 앞에 구원자라는 것을 만인이 보는 앞에 목격시키는 것까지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입버릇처럼 옛날부터 한 얘기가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 내가 제일 먼저 복을 받을 거야. 제일 먼저 복을 받아. 믿음이 내가 우리 교회에서 제일 좋거든. 그러니까 믿음의 순서대로 복을 주신다 그랬어. 내가 이랬을 때 우리 지도자들이 아, 우리가 복을 받아서 헌금을 해야 목사님 사모님이 복을 받는데 목사님 사모님이 맨날 먼저 복을 받는다 그래도 어떻게 복을 받지? 나도 몰라. 안 받아봤으니까. 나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답변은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러셔요. 믿음대로 축복하마. 그런데 지금 여러분 다 제 부천에서 오신 성도들은 다 인정할 거예요. 이 성전 내가 받은 복이에요.
누구도 헌금해서 이 성전에 들어왔다고 못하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타났어요. 근데 이 복을 어 내가 복 받았어, 복 받았어 그래야 여러분이 알아요? 와, 우리 목사님 사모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구나. 그리고 전부 다 여러분 기뻐서 정신없이 뛰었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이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나 복 받았습니다 말할 필요가 없어. 여러분이 다 목격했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다 목격했어요. 다 목격했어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을 때문에 내가 다시 얘기해 주는데, 내가 일 년만 있으면 칠십이에요. 근데요, 제가 태어났을 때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평생 동안 혀가 거의 두 조각이에요. 그렇게 몸이 약해요. 근데 지금 먹는 약이 한 개도 없어요. 영양제는 먹어요. 영양제는 약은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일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지금도 이상한 사람 딱 오잖아요. 그러면 소 한 마리 잡아요. 이 시간에도. 그 정도로 힘이 나요. 영적이지요. 근데 누구도 나를 못 쫓아와요. 아픈 사람이 와서 내가 붙들고 기도하고 그 사람 치료할 때 보면 누구도 못 따라와요. 사십 세, 삼십 세 못 따라와요. 다. 이거 여러분한테 다 보여주잖아요. 저기 우리 김초호 권사님 있어요. 집사 때예요. 제가 하루 종일 심방을 다니고 상담을 하면서 반나절 데리고 다녀요. 반나절. 그리고 점심 먹이고 들여보내요. 이제 들어가라. 오후는 내가 한다. 그렇게 저를 삼 년 쫓아다녔거든요. 들어가면 나중에 알았어요. 들어가면 한잠 심하게 자고 일어나야지 풀린대요. 젊은데 나보다 열 살이나 아래거든요. 젊은데도 점심 먹고 이제 들어가 이제 그리고 보내면 심하게 한잠 자고 일어나야 풀린대요. 근데 나는 자요, 안 자요? 안 자요. 계속 저녁까지 심방하고 상담하고 집에 들어가서 팔 걷어붙이고 또 밥하고, 저 살림도 엄청 잘해요. 깔끔해요. 반찬도 잘해요. 막 금방 이러면 몇 가지 쫙 나와요. 손색 없어요. 옛날보단 못하지만 내가 지금 나 자랑해요? 하나님 자랑해요? 하나님 자랑. 여러분이 목격했잖아요. 성전 목격하고 내 건강 목격하고. 여러분 안 믿어지면 지금이라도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 데리고 와봐요. 내가 소를 잡나 못 잡나 지금이라도 잡아요. 나 못 쫓아와요. 이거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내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사렛 그리스도 예수 이름이 나에게만 주셔요?
여러분에게도 공평하게 주셔요. 믿는 자에게 이 역사가 그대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대로. 건강이든 돈이든 자녀든 이 세상에서 있는 것들은 주님 앞에는 너무 작은 문제, 티끌만큼 작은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얻을 수 있어요? 못 얻어요? 얻을 수 있어요. 구걸하는 문 앞에 서 있는 믿음을 가질 것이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적의 하나님이라는 걸 내 입으로 말할 필요 없이 목격시킬 것이냐, 여러분 믿음에 달렸다는 거예요. 어떤 예수 믿을래요? 여러분과 내 차이는 별거 없어요. 나는 엊그저께 장례를 가가지고 목사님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새하늘과 새 땅에 있고 열두 과일을 맺으며 달마다 잎사귀까지 그 성경 구절을 요한계시록을 딱 읽으시는데, 아, 그래, 나는 분초마다 순간마다 다 약이야. 분초마다 순간마다 다 생명수야. 분초마다 순간마다 버릴 게 하나도 없어. 그 성경이 그냥 그대로 믿어지는 거예요. 성경이 그대로 믿어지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을 여기다 써놨어요. 그러면 성경에 쓰여진 것이 곧 나한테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안 믿으려면 뭐하러 교회 와요? 그게 믿음이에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나면서부터 이렇게 걸음뱅이 발 걷지도 못하는 이 분을 누가 인생을 그 모든 사람들한테 뛰며 걷고 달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기적이시라고 목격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냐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넉넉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름을 다 가지고 있어요. 왜 안 일어나냐고. 왜 안 일어나냐고. 문 앞에서 구경하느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 치료자, 말씀 한마디로 내 인생을 완전히 찬송으로 모든 사람들 앞에 기적의 하나님을 목격시킬 것이냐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진짜요. 여러분 성공하는 비결은 다 필요 없어요. 학벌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고 가문도 필요 없고 젊어도 필요 없고 늙어도 상관없어요. 믿음 하나면 모든 걸 바꿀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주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는데 나는 왜 아직도 문제가 이렇게 커 보이나요?
그러면 아직도 내가 커 보이는 만큼 덜 믿는 건데, 커 보이는 만큼 덜 믿는 거예요. 덜 믿는 건데 믿음은 주님이 선물이라 말씀하셨는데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인 그 사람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망가진 발목도 금방 힘이 나서 뛸 정도까지 하신다는 그 하나님, 나한테 그 믿음을 온전히 주시옵소서. 믿음이면 해결돼요. 믿음이면. 여러분, 여러 가지 구하는 거 좋아요. 구하셔야죠. 건강도 구하시고 돈도 구하시고 자녀도 구하셔야죠. 그런데 그거는 다 보너스요. 뭐만 구하면 돼요? 믿음만 구하면 돼요. 믿음. 믿음이면 그거 하찮은 거 그냥 주셔요. 우리는 하찮은 게 이렇게 무겁지만 주님은 하찮은 거라서 믿음이면 돼요. 믿음이면. 그러면 오늘 성전 문 앞에 있는 거린처럼 살 것이냐, 아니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온전히 내 가슴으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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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살 것이냐. 여러분 결정하셔야 돼. 아직도 나한테 있는 문제가 커 보이면 문 앞에 있다고 여러분이 인정하셔야 돼. 근데 나에게 있는 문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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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보지 뭐 그러면 믿음이요. 믿음이에요. 어떤 것도 두렵지 않고 어떤 것도 무섭지 않고 어떤 것도 염려가 없고 어떤 것도 근심이 없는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그 믿음은 공짜예요. 믿음은 쓰면 기적이 일어나. 공짜예요, 공짜. 그런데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 그랬어요. 오늘서부터 여러분이 여러 가지 문제는 많지만 그 문제의 포인트는 믿음이면 돼요. 주님, 믿음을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죽기 전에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 앞에 하나님이 얼마나 기적이신가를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을 주세요. 믿음의 대장부가 되세요. 믿음의 가장 큰 자가 되세요. 믿음의 머리가 되게 하세요. 믿음을 구하는 여러분 되셔서 우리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전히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로 인하여 두려워 떨도록 여러분이 만드는 여러분이 되어서 예수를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